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개발원 청년인턴입니다. 저희가 오늘 전국 열여섯 개 시도에 있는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중 서울센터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이룸센터 칠 층에 있는 중앙장애아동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 먼저 와보게 되었습니다.
중앙장애아동 발달장애인지원센터는 장애아동, 발달장애인 대상 서비스의 종합 안내 및 연계를 하는 기관입니다. 장애아동, 발달장애인 맞춤형 복지서비스를 개발하고 장애아동과 발달장애인 복지 전달체계의 중추기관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서울센터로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서울센터 개인별 지원팀에서 정예진이고 업무는 기본적으로 개인별 지원 계획 담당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서울시 사업들이 있어서 저는 챌린지를 주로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센터 개인별 지원팀 한상원이라고 하고요. 저는 발달장애인 개인별 지원 계획 어, 수립하는 업무 하고 있고, 주간활동 서비스와 방과후활동 서비스 어, 기간 모니터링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챌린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전화 받는 <laughs> 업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보호자분들이 궁금하신 점도 많이 오고 기관에서도 시 사업이니까 시에 전달해줬으면 좋겠는 것들, 궁금한 것들 이런 전화 받느라고 하루가 다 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전화만 받다가 <laughs> 들어온 것 같아요.
개인별 지원 계획을 수립을 하려면 일단 가정 방문을 해가지고 상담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발달장애인분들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높아야 음. 더 쉽게 다가가거나 상담을 진행할 때 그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역사회나 뭐 자치구에 있는 공적 서비스와 뭐 민간 서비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있어야 서비스 연계를 해서 그 욕구를 충족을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예, 공부하고 예, 참고하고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챌린지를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챌린지 안에 보람참과 어려움을 동시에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워낙에 힘든 가정이시니까 그로 인해서 그 민원의 강도가 사실 조금 더 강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려운데 사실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가장 보람찰 수 있는 것 같아요. 챌린지의 경우에는 기관에 가시는 것 자체가 어려우신 분들이 오시는 서비스다 보니까 이용 기간이 마무리되시고 다른 기관에 가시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 너무 큰 만족도인 거고 그 사업의 성취인 거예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기관에 가서 모니터링을 진행하는데 평가 진행했을 때는 울고 계시고 얼굴빛 자체가 되게 어두우셨는데 모니터링 진행하면서 밝게 웃으시는 것만 봐도 너무 감동인 거예요. 챌린지를 통해서 보호자분들 그리고 당사자까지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제 나름의 행복함. <laughs>
네, 저는 반대로 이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이제 상담을 나갔는데 대상자분도 처음 뵙고 이제 보호자분도 처음 뵙고 이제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까 그 분위기라든지 그 대상자의 특성에 대해서 제가 잘 파악을 못하고 이제 질문을 하는 상황도 발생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려움이 조금 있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공적 서비스랑 민간 서비스 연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자료를 찾고 이제 연계를 하는 부분이 아직까지도 조금 어려워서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그게 어려웠어요. 발달장애인 분들의 욕구를 당사자에게 직접 확인하려는 그 대화법이 사실 어려웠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제 기준에 맞춰서 계속 답을 요구하고 답을 아, 이 정도 기다리면 많이 기다린 것 같은데 뭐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계속 재촉을 했었는데 그게 제가 이해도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 충분히 기다렸을 때 이 분들이 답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형식으로든. 전 면접할 때도 그 부분이 가장 중요했거든요. 발달장애인 분들하고 대화할 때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 지역센터에서는 대면하고 그걸 통해서 상담하고 연계를 진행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발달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특별시 발달장애인지원센터 권익옹호팀의 박은정 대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권리구제 파트 업무를 맡고 있고 그 부모교육 성인권 부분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권리구제 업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데 발달장애인 분들께서 경찰이나 검찰, 법원에서 이제 조사를 받으시고 그런 부분이 있으실 때 이제 저희가 신뢰관계인 동석을 지원을 해서 그분들의 의사소통 지원이랑 심리적 안정 부분을 좀 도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런 제도를 제가 지금 주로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관련해서 수사기관에서도 발달장애인 분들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이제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관련 경찰 공무원 교육 부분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많이 하는 건 전화 업무가 제일 많고 당사자분들께서도 이제 전화가 제일 편하시다 보니까 전화로 질문을 좀 많이 하시고 저희가 담당자분들한테도 연락을 많이 드리는데 담당자분들이랑도 사실 전화로 많이 소통을 하게 되거든요. 접근하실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이 내방을 하시거나 전화를 하시는 건데 그래서 제 주요한 부분은 전화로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의사소통 능력이 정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제가 이 업무를 맡기 전에 평생교육센터에서 그 근무를 하면서 발달장애인을 만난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발달장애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의사소통을 경험을 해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당사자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도 아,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구나 이러면서 저도 경험이 쌓이면서 그런 스킬이 늘어나고 있고 저희가 당사자분들한테도 의사소통을 계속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보람이 됐던 순간은 당사자분들을 만나면서 당사자분들이 어떠한 사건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도움이 필요할 때 어디에 연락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지원을 하고 이분들이 사후에 어떠한 또 사건이 발생했을 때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내가 이러한 상황이 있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냐라고 질문을 하시거나 전화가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 내가 이분한테 신뢰를 줬고 신뢰관계가 형성이 됐고 이분들이 힘들 때 내가 지원할 수 있는 대상이라는 인식이 되어 있고 또 가장 보람되는 부분은 이분들이 뭔가 그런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방법을 습득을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자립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성장하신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럴 때 좀 제일 많이 좀 보람이 됐던 것 같아요. 업무에 대한 경험을 조금 해보시는 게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누구라도 당연히 사실 신입으로 들어오면 힘든 부분이 있고 적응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이 업무를 내가 계속 잘 할 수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좀 업무적으로 힘들거나 좀 고민이 되는 부분들도 당연히 있지만 어, 내가 이 업무를 하면서 보람을 계속 느낄 수 있어서 아, 정말 발달장애 지원센터에 들어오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뭐 진행을 하고 싶은 업무가 있다라고 하면 경험을 좀 쌓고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먼저 파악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저는 정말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음. 뭔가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입사를 하실 분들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험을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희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 대해서 저도 사실 입사하기 전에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정말 좋은 센터고 좋은 경험이 될 거기 때문에 지원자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 저희 오늘 서울센터에서 하루를 보내봤는데요.
지역센터 업무를 자세히 알게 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인턴 프로젝트로 제작한 인터뷰와 홍보 영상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